안녕하세요.
요양쌤과
조은학생입니다.
벌써 필기시험 마지막 시간이네요. 실전 모의고사 3회 1교시 필기시험 25번에서 35번까지 같이 문제 풀어볼게요.
합격으로 가는 길
고고고! 합격으로 가는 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잠깐! 알림 설정은 구독 후 생겨요.
25번 요양보호사가 대상자를 위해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의약품은?
정답은 2번 해열 진통제입니다.
조은학생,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의약품 뭐가 있을까요?
네. 해열 진통제랑요, 감기약, 소화제, 파스가 있습니다.
네, 정답은 2번 해열 진통제가 정답입니다. 26번 10년에 한 번씩 맞아야 하는 예방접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3번 파상풍입니다.
1번 결핵. 결핵은 언제 맞죠?
신생아 때 BCG라는 주사로 맞습니다.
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불주사 있죠?
네.
우리 신생아 때 한 번 맞아요. 결핵은 신생아 때 한 번 맞는 거고요. 2번 폐렴. 폐렴 주사는 언제 맞죠?
50에서 60세 때 위험군에 대하여 1회에서 2회 접종이 가능하고요. 65세 이상은 1회 접종입니다.
4번 대상포진은요?
대상포진은 1회 예방접종 권장입니다.
5번 인플루엔자는요?
인플루엔자는 매년 1회 예방접종 권고입니다.
정답은 3번 파상풍. 1차 기본 접종은 디프테리아, 파상풍 101회를 접종하고요. 이후 10년마다 파상풍과 디프테리아를 추가로 접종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27번 요양보호 대상자가 감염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은?
정답은 1번 통증입니다.
네, 감염이 되었을 때 나타난 증상 어떻게 될까요?
후끈후끈한 열감과 발적, 통증, 부종, 삼출액 증가가 있습니다.
네, 정답은 1번 통증이 정답입니다. 28번 욕창을 예방하기 위해 노인 장기 요양보험급여로 대여할 수 있는 복지용구는?
정답은 5번 욕창 예방 매트리스입니다.
1번 목욕의자, 2번 안전손잡이, 3번 자세 변화 용구, 4번 욕창 예방 방석은 구입 품목에 해당이 돼요. 조은학생, 대여 품목 우리 저번에 한번 공부를 했었는데 대여 품목에는 뭐가 있었죠?
네? 네. 네. 대여 품목은 다 외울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느낌이 무겁고 혼자 이동할 수 없는 것들이 보통 대여 물품에 속해요.
네, 즉 예로 정답인 욕창 예방 매트리스나 수동 휠체어, 큰 전동 침대나 수동 침대, 이동 욕조, 배회 감지기 등이 대여할 수 있는 물품에 들어갑니다. 정답은 5번 욕창 예방 매트리스가 정답입니다. 29번 화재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으로 올바른 것은?
정답은 3번 음식을 조리할 때는 조리가 끝날 때까지 주방에 있는다입니다.
1번 거실에 향초를 피운다. 맞나요?
아니요. 성냥, 라이터, 양초 등은 노인과 어린이 손에 닿지 않게 보관하여야 합니다.
2번 소화기 위치를 이리저리 옮겨 놓는다. 맞나요?
아니요. 소화기가 비치된 장소를 알아두고 사용법을 익혀야 하기 때문에 옮겨두지 않습니다.
4번 편리를 위해서 여러 개의 플러그를 콘센트에 꽂아 사용한다. 맞나요?
아니요. 콘센트 하나에 여러 개의 전열기구, 플러그를 꽂지 않습니다.
5번 정전에 대비하기 위해서 대상자가 가까운 곳에 라이터를 둔다. 맞나요?
아니요. 라이터를 가까운 곳에 두지 않습니다.
아까 1번에 설명을 했죠. 성냥, 라이터, 양초 등은 손에 닿지 않게 보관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정답은 3번. 음식을 조리할 때는 조리가 끝날 때까지 주방에 있는다가 정답입니다. 30번. 대상자의 상태에 따라 권장할 수 있는 여가활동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3번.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에게 그림을 그리게 한다입니다.
1번. 섬망 대상자에게 영화를 보게 한다. 맞나요?
아니요. 영화는 건강한 노인의 여가 활동입니다. 사교 오락 활동으로는 영화, 연극, 오락회, 전시회 등이 있습니다.
2번. 우울증 대상자에게 퍼즐 놀이를 하게 한다. 맞나요?
아니요. 퍼즐놀이는 소일 활동으로 거동이 불편한 장기 요양 대상자의 여가 활동에 속합니다.
4번. 치매 대상자에게 처음 가보는 길을 산책하게 한다. 맞나요?
아니요. 신체적 기능이나 상태에 맞는 개별적인 프로그램을 지원해야 하는데 치매 대상자에게 맞지 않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치매 대상자에게 익숙한 길도 어려워요. 산책하는 것은. 근데 처음 가보는 길을 산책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기 때문에 정답이 아닙니다.
5번 신체 기능 저하 대상자에게 등산을 하게 한다. 맞나요?
아니요. 신체 기능 저하 대상자에게는 정적인 개발 활동이나 소일 활동을 지원해야 합니다.
정답은 3번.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에게 그림을 그리게 한다. 계속 말했듯이 거동이 불편한 장기 요양 대상자들의 여가활동은 정적인 자기 개발 활동이나 소일 활동을 하는 것이 좋아요. 여기서 자기 개발 활동에는 뭐가 있을까요?
자기개발 활동에는 책 읽기, 독서교실, 그림 그리기, 서예교실, 시낭송, 악기 연주, 백일장, 민요교실, 창작활동 등이 있습니다.
네, 자기 개발 활동에 그림 그리기가 있죠. 정답은 3번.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에게 그림을 그리게 한다가 정답입니다. 31번. 다음은 요양보호사가 기록한 내용이다. 기록의 원칙을 준수한 것은?
정답은 4번. 대상자가 오후 1시에서 3시까지 낮잠을 잤다입니다.
네, 1번, 2번, 3번, 5번을 보시면 애매한 표현은 모두 피해야 해요. 1번. 오후 5시에 소변을 많이 누웠다. 많이, 애매한 표현이에요. 소변을 종이컵 2컵 정도 누웠다고 정확하게 표현을 해줘야 되고요. 2번. 오랜만에 가족 3명이 면회를 왔다. 가족 3명은 명확하게 명시가 됐지만 오랜만에가 오답이죠. 날짜 기록을 정확하게 해줘야 돼요. 3번. 대상자가 며칠 전부터 기침을 한다. 며칠 전부터도 애매한 표현이에요. 3일 전부터, 2일 전부터가 들어가야 되고요. 5번. 대상자의 엉덩이에 욕창이 많이 발생했다. 많이도 애매한 표현이에요. 손바닥만큼, 종이 한 장만큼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해줘야 돼요. 정답은 4번. 대상자가 오후 1시에서 3시까지 낮잠을 잤다. 시간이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정답은 4번입니다. 32번. 요양보호사가 방문 요양 서비스를 수행할 때 시설장에게 꼭 알려야 할 사항은?
정답은 5번. 대상자가 고혈압 진단을 받게 되었을 때입니다.
조은학생, 시설장에게 꼭 알려야 할 상황 한번 알아볼까요?
네? 네. 첫 번째로는 대상자의 상태 변화가 있을 때입니다. 두 번째로는 서비스를 추가하거나 변경할 필요가 있을 때입니다. 세 번째로는 새로운 정보를 파악했을 때입니다. 네 번째로는 새로운 업무 방법을 찾았을 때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업무를 잘못 수행하였을 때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사고가 발생하였을 때입니다.
네, 대상자의 상태에 변화가 있을 때 꼭 업무 보고를 해야 해요. 정답은 5번. 대상자가 고혈압 진단을 받게 되었어요. 원래 고혈압 환자가 아니었는데 고혈압 진단을 받게 되었어요. 대상자의 상태에 변화가 생긴 거죠. 이럴 때는 시설장에게 꼭 보고를 해야 합니다. 33번. 치매 대상자를 위한 안전한 주거 환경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3번 실외에 가스 밸브를 설치한다입니다.
1번. 싱크대에 세제를 놓아둔다. 맞나요?
아니요. 세제는 치매 대상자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보관하여야 합니다.
2번. 식탁 위에 약을 올려놓는다. 맞나요?
아니요. 약 등의 위험한 물건은 치매 대상자가 발견할 수 없는 곳에 보관하여야 합니다.
4번. 방문 안쪽에 잠금 장치를 설치한다. 맞나요?
아니요. 잠긴 문을 여는 방법을 모르는 경우가 있으므로 잠금 장치는 밖에서 열 수 있는 것으로 설치하여야 합니다.
5번. 냉장고에 과일 모양의 자석을 부착해 놓는다. 맞나요?
아니요. 냉장고에 부착하는 과일이나 채소 모양 자석을 치매 대상자가 먹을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정답은 3번. 실외에 가스 밸브를 설치한다. 가스선은 밖에서 잠가 두어야 해요. 정답은 3번입니다. 34번. 위암 말기 대상자가 슬픔을 말로 표현하지 않고 혼자 있으려고 할 때 대처 방법은?
정답은 3번 손을 잡아주며 함께 있어준다입니다.
대상자가 슬픔을 말로 표현하지 않고 혼자 있으려고 할 때는 우울 단계예요. 이때는 대상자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도록 그냥 두어야 하고요. 말보다는 손동작이나 접촉이 훨씬 더 필요하고 대상자는 자기와 같이 느끼고 슬퍼하고 자기 곁에 있어줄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조은학생, 임종 적응 단계 어떻게 되죠?
네. 첫 번째로는 아니야, 나는 믿을 수 없어 라는 부정의 단계와 두 번째로는 나는 아니야, 하필이면 왜 나야, 왜 지금이야 라는 분노의 단계. 세 번째로는 우리 아이가 시집갈 때까지 살게 해주세요 라는 타협의 단계. 네 번째로는 자신의 근심과 슬픔은 더 이상 말로 표현하지 않고 조용히 있거나 울기도 하는 우울의 단계. 다섯 번째로는 나는 지쳤어, 죽는다는 사실을 체념하고 받아들이는 수용의 단계가 있습니다.
네. 정답은 3번 우울 단계에서는 손을 잡아주며 함께 있어준다가 정답입니다. 35번 임종이 가까운 대상자에게 나타나는 신체적 변화로 옳은 것은?
정답은 2번 피부의 색깔이 파랗게 변한다 입니다.
1번 잠자는 시간이 줄어든다. 맞나요?
아니요, 잠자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3번 소변 배출량이 점차 증가한다. 맞나요?
아니요, 수분 섭취가 적어지고 신장을 통해 이루어지는 수분의 순환 감소로 소변량이 감소합니다.
4번 기도 내 분비물로 기침 횟수가 증가한다. 맞나요?
아니요, 기침으로 내보내는 능력이 저하됩니다.
5번 팔, 다리부터 시작해 손, 팔이 점차 가늘어진다. 맞나요?
아니요, 손발부터 시작해서 팔, 다리가 점차 싸늘해집니다.
네, 손발부터 시작해서 팔, 다리가 점차 싸늘해지면서 피부 색깔도 하얗게 혹은 파랗게 변해요. 정답은 2번 피부 색깔이 파랗게 변한다가 정답입니다. 오늘은 실전 모의고사 3회 1교시 필기시험 25번에서 35번까지 풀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전 모의고사 3회 2교시 실기시험 1번에서 15번까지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까지 요양쌤 잊지 마세요.
조은학생 잊지 마세요.